Faster!
네, 알겠습니다. 네, 저는 됐어요. 다른 분들은 되셨나요?
Flames are my friend.
콜드님을 순삭시킬까요? 네.
Bring that one down!
가시죠, 가시죠, 가시죠. 마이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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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마이터. 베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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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베일.
Thunder!
이동할게요, 이동할게요.
Stand your ground!
이동할게요, 이동할게요.
They'll burn.
이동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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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동.
See the light.
저 계속 보세요. 저 계속 보시고. 즉, 가까이 오신 분, 가까이 플라이동님, 플라이동님 죽이고, 죽이고.
Power of the land.
딴 사람, 딴 사람, 딴 사람, 딴 사람, 딴 사람. 저한테 stack, 저한테 stack. 저한테 stack.
Stand your ground.
Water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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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water. 됐어요, 됐어요. 거의 다 됐어요. 태그, 태그, 태그.
Sell.
오, 태그 보고, 태그 보고, 태그 보고, 태그 보고. 지금 다 흩어졌어요.
Rocks
저 죽어요, 저 죽어요. 됐어요, 됐어요, 됐어요. 얼마 안 남았어요, 얼마 안 남았어요. 옆에, 옆에, 옆에 finish 찍고. 자, 마무리할게요, 마무리할게요. 다 죽었어요. 네, 다 끝났네요. 다 끝났어요. 이거 마무리.
My friend.
아, 네, 잘하셨습니다. 아, 진짜 잘했어요. 아, 잘하셨습니다. 아, 네. 아, 장난 아니었어요.
Such might!
네, 그리고 water가 깔리면은 저희가 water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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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시프님들은 쇼포 2번을 제 밑에다가 쏴주세요. 그러면은 광역 힐링이 되거든요. 네, 그렇게 해주시면 저희가 water, water, water 하면 알아서 그냥 blast 쏴주시면 센스. 아.